자, 오늘 킬러스 수원 5번 문제입니다. 2025 9월 평가원 14번 준킬러 문제입니다. 아, 선생님 딱 좋아하는 스타일. 자, 지수함수가 있고요. 다 풀어봤죠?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한다. 기울기는 3이고 그 다음에 뭐 이거 좋고요. 그 다음에 중심이 얘 위에 있고 얘를 지나는 원이 얘를 다 더하세요. 그죠? 그러면 봐봐. 일단 그려야지 뭐. 일단 그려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 Y는 x를 하나 그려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지수함수가 이렇게 있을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원이 하나 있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됐다고 치고, 그러면 요 교점 여기가 AN, BN이겠죠? 그지? 자, 그 다음에 로그 함수. 로그 함수가 이렇게 지나갈 거고, 요때 만나는 점 얘네, 얘네, 그죠? 이 값 중 큰 값을 xn이라 하자. 그러니까 요거 했네. 여기가 xn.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얘는 y는 x 직선이니까 당연히 얘랑 얘랑은 이 직선 대칭일 거야. 그죠? 이 원도 중심이 여기 있다고 그랬으니까. 그죠? 그럼 대칭 구조야. 얘도 얘 y는 x 대칭 구조고. 근데 지금 얘 기울기가 몇이라면 3이라고 돼 있거든, 위에. 아, 이거 기하학적으로 뭐 너무 뻔합니다. 얘가 3이면 자, 이렇게 된 거죠. 여기 요 기울기가 3이잖아. 그럼 요렇게 요렇게 걷을 때 여기가 1대 기울기가 3이니까 1대 3대 초록색으로 할까요? 1대 3대 루트 10 이런 모양인 거죠. 근데 ABN의 기울기가 또 얘래. 그럼 얘가 n 루트 10이니까 여기는 3n, 여기는 n이었던 거죠. 이건 n. 이해 가십니까? 오케이? 요 파악했을 거야. 그러면 얘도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얘도 같은 비율이어야 되니까, 그죠? 얘는 기울기가 몇일 거야, 당연히? 얘가 3이면 얘는 3분의 1일 거고요. 그럼 얘도 1대, 그러니까 여기가 몇이었던 거야? n. 그리고 여기가 몇 n? 3n이었을 거야. 저긴 루트 10n이고. 느낌이 와요? 뭔 소린지? 됐어요? 그리고 얘는 어떤 함수라고? Y는 로그 2의 x. 끝났네. 그죠? 그럼 얘를 뭐라고 놓을 수 있어요, 지금? 얘를 내가 xn이라고 하면 얘는 로그 2의 xn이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요 점의 좌표는 xn에 3n 뺀 거니까 여기 xn-3n이잖아. 그죠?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xn 빼기 3n, 콤마 로그 2에 xn 빼기 마이너스 3n 이렇게 될 거야. 그죠? 그런데 누구랑 누구랑의 차이? 요 차이가 n이야? 그럼 얘에서 얘 뺀 게 n. 그럼 식이 끝나겠죠. 그럼 xn이 잡히는 거지 뭐. 느낌이 오십니까? 아, 그래서 식은 간단하게 이렇게 끝납니다. 로그 2의 xn에서 빼기 로그 2의 xn 마이너스 3n. 이거 뺀 게 n입니다. 그럼 얘는 로그 계산하면 되죠. 로그 2에 자, 뺄셈이니까 xn 마이너스 나눗셈으로 바뀌고요. 얘가 n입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xn 마이너스 3n분의 xn은 2의 n제곱. 자, 로그의 정의. 그죠? 그러면 이거 이쪽으로 넘기면 되잖아. 그죠? xn 마이너스 3n이고 요거 이쪽으로 지금 넘기면 2n 마이너스 1의 xn이 되고 쟤는 저쪽으로 넘기면 되죠. 얘는 이쪽으로 넘기면 3n 곱하기 2의 n제곱. 따라서 xn은 끝났네요. 야, 이거 풀 때 뭐 n에 관한 식이라고 그래서 n에다 1 넣고 2 넣고 3 넣고 해서 계산하지 마시고요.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그냥 계산하기 편한 거야. n에 관해서 일반화시키는 게 이런 경우엔. 얘가 답입니다. 끝났죠. 뭐. 그러면 x1 더하기 뭐 x2 더하기 x3는 저기다 넣어서 계산하면 되죠. 1 넣으면 6인가요? 그죠? 2 넣으면 3분의 2 넣으면 6 곱하기 4, 24. 그죠? 그 다음에 3 넣으면 7분의 9 곱하기 8, 72. 맞죠? 그러면 얘는 8이죠. 얘는 계산 8이고, 그럼 8이 14니까 7분의 98. 맞죠? 14. 14, 98. 98 더하기 72. 아, 분수가 나와. 그죠? 7분의 170. 자, 이게 답이네요. 보기에 있나요? 네, 있네요. 5번. 그죠? 그래서 이 문제 핵심. 매번 나오는 거야. 얘랑 얘랑 대칭 구조고요. 그죠? 이렇게 대칭 구조고, 이거의 기울기가 3이면 얘는 3분의 1이겠죠. 그러니까 요거 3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 가시나요? 뭔 소린지? 그죠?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좌표를 놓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어차피 물어보는 게 얘잖아. 그럼 얘 갖고 하면 되는 거죠. 요거 대칭 구조 이해 가는 거죠? 요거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합동. 그죠? 그러니까 얘가 1대 3이면 얘도 1대 3. 오케이? 자, 그걸로 푼 겁니다. 자, 정리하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